A 입구 둘, A 입구 둘, A 입구 둘. 아, 반지 뭐야? 아, 나 씨.
개구롱.
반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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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
반자 다운.
아, 반지 다운이.
반자 다운.
이런 크리고 브리핑 안 돼. 이런 풍물 브리핑 안 돼.
에롱클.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에이개고, 에이개.
애기가 간다. 우리 애기가 질렀다.
그 갇혔다, 자기 갇혔다.
애기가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한나부터 폭마가 얘네 말 맞추는데? 얘네 말 맞춰 들어온다? 아니? 개방 볼 거야. 뭐야?
아, 쌀방클, 쌀방클, 쌀방클. 비개.
개구롱.
GSR 다 GSR.
아, 비개구.
개구롱 둘.
아.
와, A입구.
개구롱 둘.
흑막이.
비개구 라프 있었다. 어디야?
A롱 라플. A롱 라플에 삐기가 탔다, 삐기가 탔다, 라플 한 삐기가 탔어. 흔한지 라플인지 몰라. 삐기가 탔어.
에이롱 클.
야, A구.
야, 뭐야, 쟤
A구 P30.
하나 더, 하나, 하나, 싸움, 싸움, 싸움.
어, 사운드 라플 들었는데? 이거 반지하인데? 어, 갔다. 나이스.
Blue team win.
아.
띵띵똥.
왜?
비패스 없다.
나 개방가? 어. A꾼가? 아, 개구롱이다. 반자포 빠져. 야, 개방 필!
개방, 개방, 개방. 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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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GSR 뭐야?
개방
피 몇이야?
야, 쌀방, 쌀방상.
왔다.
피 몇이야?
70, 70.
됐다.
한 대 박았어.
어머, 보자, 씨.
아, 석훈 미안하다. 너 놓쳤다.
아니, 근데 젤리 쟤 왜 이렇게 아파?
그니까, 진짜 말이 안 돼.
그냥 고개 돌리고 쏘는데. 야, 신고해, 씨.
어, 얘, 아, 다운이구나. 얘 어딘지 몰라. 어, A롱인데?
사이퍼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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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퍼클. 나 애기구나. 아, 사운드 안 줘서 존나 시끄러워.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왜 12구나?
무슨 클이냐고. 처음 본다, 지랄아.
지가 처음 보면 어쩔 건데, 씨발.
겟.
A 4.
뭐, 깜짝아, 씨발.
야, 에이쿠포, 다이나, 에이쿠, 다이나.
다이나.
바로 앞에 왼쪽에. 나 뺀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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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A 더.
나 반자 들어갔거든?
필! 쟤 뭐야?
에이크.
아, 개구롱, 개구롱, 개구롱!
어, 사운드.
개방 같다.
개방 같다, 개방 같다.
아, 날이 없어. 쐈다, 씨발. 김메리.
<laughs> 미친 새끼. 오오.
아, 우야, 베란다.
Mission failed.
미친 새끼야!
Blue team win.
잉, 이마리.
야, 또라이 새끼.
원진이 웃겼대. <laughs>
웬일로 겜방 갔냐?
나 집에 있어서.
야, 에코포까지.
설대.
설띠, 한 대.
나 뺀다.
박스디, 박스디.
이거 A 둘, A 둘이다.
아, 이 새끼, 에이. 고전합 하나.
안 들어와야지.
어, 나 피해.
아, 나 저 씨발로 말이 돼?
자빡, 자빡 필! 자빡 A 설 때까지. 뭐야? 근데
개구로.
어.
이거 B 없는 거 같은데?
하나 다운이야.
아닌가? 있나?
B 자빡. B 자빡에 개방, 개방, 개구롱.
P74.
이코 사운드, 이코 사운드, 이코 사운드. 나이스.
아, 대문.
아니, 쟤.
대문에 B, 자빡 오빠 사이, 자빡으로, 이제 자빡으로.
아,
아, A 설대, A 설대, A 설대.
얘 A 설때였어. 피백?
아, 좀 핵이잖아. 오로에임.
Bomb has been planted.
바로 와.
싼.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오는 거 존나 멍청하게 오는데 싸는 거 존나 잘 쏘던데?
쏘는 걸 내가 생쓰리거야.
어씨 존나 많이 했네.
어, 뭐야.
난 M4 유저들 이 개새끼들이 제일 싫어.
이제 나가자.
나 잠깐만, 사운드 좀 지울게. 그래서 지웠어.
드래곤 로드.
됐다.
어?
라이크 돼, 라이크 돼. 잘해, 쟤. 쟤 존나 잘해.
고돌이, 아 이거 대룰이 하는 애들이야?
어, 그대로 하는 애들이야. 대돌이는 좀 그래, 언니. 언더스는 안 보인다. 어, 언더스나 필!
야, 야시폭 두 개, 짱짱바지.
하나 더, 하나 더. B, 셋이었는데 하나 잡아. B 둘이야.
트럭 다운. 트럭 다운.
부럽다.
하는 거 A 있나? 없어.
이게 없는 거 같은데?
없을 것 같은데? B 둘이었거든요.
관계야, 나 관계야.
A.
뭐?
어, 애설해, 애설해.
그냥 막설.
Bomb has been planted. Mission clear. Red team win.
뭐 대로란다는 애들이
야, 라커턴이다. 갔다 온다.
오케이.
아.
어, 살아와, 살아, 살아와.
아.
<laughs> 내가 마셔갈 거야?
와, 5mm. 아, 저 새끼도 저 새끼 턴 존나 빨라.
빠졌나 보다.
노방 2층.
어이, 쬐고 있네. 야, 큰 창, 락정.
반 B 둘은 했으나.
관계 때.
야, 사운드 하나 더.
조금 먼저 질러줘.
우리 창호.
나 근데 관계 하나 따로 올 것 같은데?
어, 깜짝이야. 로게 뭐야, 로게 뭐야. 아.
관계 따.
로게 다운.
어, 씨발.
야, 포차 아니야?
작은 포차.
야!
뭐야?
핵 아니야? 야, 점프하면서 상권으로. 아, 그래? 아니, 근데 점프하면서 상권으로 대가리 깠는데?
얘는 생각났어, 얘.
그니까. 나 석호니 거 보고 있었는데? 신고해.
아, 신고하자. 기분 나쁘니까.
Mission. Red team win. Revenge shot.
언더스나, 언더스나.
오음비 있나? 오음비 땅. B 없는 거, 아, B 있다. 야, 반샷. 어, 뭐야? 어? 반샷, 반샷.
게임.
어, 뭐야.
삐설해, 삐설해.
어, 뭐야.
야시 설해.
<laughs> 언더설이, 아니야, 언더설이.
Bomb has been planted.
아니. 기도, 아, 창호지.
라카 보고 있어. 왔다, 라카 왔다, 라카.
Mission clear. Red team win.
어, 뭐야?
존나 어이없네, 씨발.
어, 뭐야?
<laughs>
밤 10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
나이 잘라풀. 나 잘라풀, 나 잘라풀, 잘라풀.
어, 나 그러면 야시 폭대기 하면 안 되나? 야, 야시 사운드 들리면 바로 칼 브리핑, 어? 알지? 느낌 알지?
어, 알았어.
싸가지 없는 새끼.
나 아까 패스 없어.
어, 포차 1.4.
로비. 로게 폭스나.
나 이거 언더패스 몰라, 근데 이러면.
언더 내가 내려가고 있어. 어. 야시 안 맞았다?
어.
로게 스나.
뭐야?
로비필.
나 언더 보는 중인데?
야, 나 필, 니가 봐. 나 올라갈래.
응. 형 거기서 막았네.
쓰리깡
로게 포. 야, 창호지 패스, 창호지 패스.
쓰리깡에서 언더클? 어. 아, 철미 있다, 철미.
어.
아.
얘가 언더란 거지?
아니, 언더 다운이야.
어, 그럼, 뭐야, 로게, 로게, 로게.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왼수가 왜 움찔하냐?
아사 승가. 이기말리. 이기말리.
이거 제호 승급하면 석훈이 못하는데?
따라오면 되지.
석훈 너 몇 점이야?
1791.
아니다. 이거 2승 하면은 석훈이 승급전에 올라갈 수 있겠다. 너 한 판 이기면 승급전이잖아, 그지? 1800점. 맞네, 그럼, 아, 썼죠.
응.
점수 하자. 제호 승급하면 너 승급이야.
Order down.
All soldiers assume an urgent defensive position and defend our units.
왜? 아, 진짜?
Let's move out.
보통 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아.
나 센부했다.
나 먼저 쳤다.
에이, 도와줘? 어, 야. 아니구나. 잘못 봤나? 아니다, 아니다.
방박.
어디야? 아, 센 부스팅이다.
방 하나 다운.
내리막 부스팅.
뭐야, 깜짝아, 씨. 아, 놀래라.
방 들어온다, 방이.
쌤 몰라.
반피, 반피, 반피.
삐설대로. 나이스.
방 하나 더, 방 하나 더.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방박 필.
Mission clear.
밤다디
아,
Blue team win.
핵이야.
안 돼? 안녕, 난 스탄무시 쿠사리 신겜을 즐기자 이지랄하는데?
아. 아.
Let's move out.
나 센부야, 센부야.
규리! 규리! 규리!
설대만 봐줘, 설대만 봐줘, 설대만 봐줘, 설대만 봐줘.
규리! 사랑해! 규리!
뭐야, 내 언더.
규리!
아, 뭐야, 폭 때문에 안 보였어, 나.
아, 들어왔었냐.
Under, under. Under 둘, under 둘, under 둘. 뒷길 앞에, 뒷길 안에.
언더 하나 필, 언더, 아, 언더 하나 필, 언더. 필 살았다, 앞에 필 살았다.
언더 다운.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야, under 스노 폭 때문에 못 봤어. 아.
가비. 나 삐졌 본다, 그냥.
뭐지? 아닌가?
Under 났다.
방박 조용하거든? 월샷 안 맞아.
어. 아, 적배 앞에, 적배 앞에 P60.
뭐야, 야, 뭐야, 뒷길로. 에이, 뒷길 갔다. 뒷길에 센칠.
와, 나 aim! Aim!
언더 필에 못 봤어.
야, 대장까지 제 숫자 1. 나 진짜, 하.
Bomb has been planted.
에이설.
피 숫자 1 하나 살았다. 아, 진짜 존나 짜증.
아, 얘 적배에 있어.
얘 숫자 1 하나. 얘 말고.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어디였어, 하나? 아, 나 aim 왜 이러냐.
아, 템부. 포포포.
언더. 아, 반지하.
나 언더.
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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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
방 패스, 방 패스, 방 패스, 방 패스. 포포포포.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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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패스, 방 패스.
방이 나왔다.
패스. 어,
삐설때.
Revenge shot.
언더 다운. 아, 뭐야, 센 다운.
아, 바로 앞에. 방, 빛이라.
언더. 하나 필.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내가 언더 볼게.
내 방,
에방 하나. 에방 다운.
방, 방이. 아니?
언더 커, 언더, 언더, 언더. 언더 필. 딱이야. 아니, 3, 3, 3, 3. 아, 야, 이 씨발.
Mission clear.
아니, 저 병신은 왜 뚜가 잘못 가고 자살하고 지랄이야.
<laughs> 아, 근데 저 새끼 뭐야, 사쿠라. 아, 쿠사리.
숨김 해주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닌 게 아니야. 왜 끈 게 아니야.
에이, 바로 앞에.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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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언더 하나 더. 언더, 언더, 언더 올라왔다, 언더 올라왔다.
아, 모네드야. 야, 바로 왼쪽, 원진 바로 왼쪽, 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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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뭐, 피 없을걸요? 피 없을, 이거 A에 언더, A에 언더.
씨. <laughs> 맞다, 두번가. 씨발.
뭐지? 어떻게 하더라? 뭐 사운드인데? 우리 거구나.
아이씨.
설해줄까?
Bomb has been planted.
방을 내가 보는 게 낫지.
야, 띵석이가 필인데?
아, 야, 뭐야. 그, 방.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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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와.
뭐야. 켰다, 켰다.
아, 키셨다. 이거 하자. 네, 하다.
Bomb has been defused.
<laughs>
아니지.
Mission failed.
지금 뭐야?
Blue team wins.
갑자기 왜 우리 엄마가 불송이야?
야.
뭐야, 언제? 왔다, 이거.
야, under 하나 더.
아, 진짜 띵석이 진짜.
울베, 울베.
야, 바로 왼쪽 신발장 앞에.
울베 땅.
걔 MP7이다?
어.
아, 센칠.
쟤 피백이야. 나 초탄에도 터졌어.
야, 띵서 보셨나?
바로 할까? 바로 한다. 그냥 바로 한다, 그냥.
Bomb has been planted.
이거, 철.
사운드. 철 사운드, 철 사운드, 철 사운드.
와, 피베.
저 새끼 헤드슛하다?
아, 뭔 개,
필.
38.
P38.
설대 쪽.
필이야, 필이야.
뒤리다. 어, 오, 똑똑해.
한 명만 잡아.
<laughs>
Bomb has been defused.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아, 근데 띵석이 자꾸 뭔 애드냐. 어디?
누나 어디 보지?
왜 지른 것 다운.
Under P3! 와, 한 발에 한 방이야. 방박, 다운.
방 봤다.
Under P3 그, 솔라케인가? 아, 성카이.
성카이? 쟤 해시?
방설할게, 방설할게,
방설.
어.
방설한다 말했다.
울베 오는 거 조심. 울베 오는 거 보고 있다.
Bomb has been planted.
울베 오는 거 보고 있다. 센치.
어, 질렀다.
나 울베 하나.
야, 헤드샷.
얘 P3. 어, 아, 똑같은 새끼구나.
아니야.
방만 봐봐.
헤드샷. 나이스.
P3.
이렇게 보는 게 낫겠지?
응.
아이, 개새끼 안 온다.
왔다, 방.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오제말 오졌네.
대장이 계속 뛰네.
사랑해.
하나 더. 방기다, 방기다.
얘네 신발장 많이 보거든, 띵석이? 헤드 조심해라.
언더폭.
하나 더.
와, 아다리, 씨발.
에이, 설해? 에이, 나 혼잔데?
뭐가, 야야야, 언더. 아, 이 새끼 아다리 왜 저래.
해줄래?
음.
온다, 온다, 온다.
Bomb has been planted.
한 놈만 잡아, 한 놈만. 어, 나이스.
뒤에, 뒤에.
길이야? 나.
나다, 나.
필해.
어저기 낑설이야, 어저기 낑설이야.
뒷길. 아직 해체 안 해. 계속 그냥 쏘고 있는데?
어, 있다.
해지 못하네.
<laughs> 귀엽누.
어, 너 뒤졌어.
Mission clear.
미친놈.
Red team wins.
<coughs> 이거 잡네?
야, 올라풀.
올라프.
팔다리, 팔다리.
야, 와봐봐.
아씨.
총 줄게, 총 줄게.
아니야, 아니야. 스나 좋아가 스나 좋아. 나 저 새끼 점프샷으로 잡았어.
이거 B가.
B 없는데? 낚시인가?
아니야, 잘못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우리 B 먹었다, 이거.
방설한다?
어, 하래, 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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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구.
B 먹었다.
Bomb has been planted.
너 농구 있어. 농구도, 농구 둘.
농구 보는 중.
이거 방방.
방만 봐줘. 필 다운. 나 하나 필.
농구 하나 더 있어, 농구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아, P40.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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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 방, 예, 방, 방, 방. 나왔다.
피 몇인데?
P41.
다시.
어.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캐리!
이거 진짜 신고할 뻔했다.
얘들아, 잠깐만!
캐리!
잠깐만!
왜?
아니, 씨발.